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저는 기타 소개를 할 건데요. 첫 번째, 이거는 어쿠스틱 통기타, 그리고 두 번째는 최애로 악기하는 일렉 기타. 보이시나요? 기타 3개? 자, 보이시죠? 제가 기타 소개를 했고, 지금부터는 이제 <clears throat> 이제 자야 되고, 이제 캠핑 가서 봅시다, 여러분들. 아, 봅시다가 아니라 내일 캠핑 가서 영상 많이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그래서 많이 많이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악플 웬만하면 달지 마세요. 그거 싫으니까. 알았죠, 여러분들? 그리고 코로나 항상 조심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감기 조심, 코로나 조심하시고 항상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